오늘 본문 요한복음 2장에 있는 내용은 바로 예수님이 행하신 첫 번째 표적의 이야기입니다. 그 장소는 갈릴리 가나의 한 혼인잔치 집이었지요. 유대 사회의 혼인잔치는 오늘날 우리와는 다릅니다. 그들은 혼인잔치를요 며칠간, 때로는 일주일이 넘게 진행한다고 합니다. 마을의 큰 축제였지요. 그런데 이 잔치집에 지금 본문의 내용을 보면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바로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생각해보면 그냥 마실 음료가 다 되었다쯤 여겨질 수 있지만, 하지만 당시 잔치는요 며칠씩 이어지기도 했고, 특별히 이때 포도주가 떨어지는 것은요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그래서 집안의 체명, 또 가족의 불명예로 여겨지기까지 하였답니다. 한마디로 집안 망신이라는 것이지요. 아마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그들은 분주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미국의 한 신조어가 있는데요. 그 단어는 오리 증후군입니다. 호수 위의 오리는 겉보기에는 너무나 평안하고 우아하게 떠 있지만 우리가 사실 알듯 그 수면 아래는 가라앉지 않게 하여 쉼없이 발로 운동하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날 현대인의 삶이 꼭 이와 같다라고 말합니다. 인스타그램, 또한 페이스북, SNS 등에서 이 날마다 좋은 음식을 찍기도 하고 좋은 곳에 휴가 가기도 한 것을 사진을 찍기도 하고 행복한 표정의 사진을 올리려고 하지요. 마치 오늘 본문의 가나안 혼례 잔치처럼 화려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화면 밖의 현실은 어떠할까요? 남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감추려는 그 빈 포도주 항아리가 가득하지요. 웃고 있지만 속은 타들어가고 그 고독함과 절박함이 가득한 것이 현대인입니다. 마치 지금의 혼인집과 같은 것이지요.
이 위기 앞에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아마 종들은 백방으로 뛰어다니고 돈을 들고 이웃 마을에 달려가 보거나 가까운 지인에게 급히 도움을 요청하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떻게든 이 수치를 덮기 위해 수면 아래 오리발처럼 막 필사적으로 발버둥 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날은 점점 기울어 가고 가게의 문들은 다 닫히고 사람의 도움이 없는 그 한계 가운데 이제 그 연회를 총괄하는 연회장도 또 새 출발하는 신랑도 그 누구도 이 비어버린 항아리, 이 포도주를 채울 능력이 없었습니다. 인간의 열심과 노력만으로는요, 이 근본적인 결핍을 해결할 수가 없었던 것이지요. 소망이 끊어지고 망신당할 일만 남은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다행히도 그 잔치에는 특별한 손님이 있었지요. 누구였습니까? 바로 우리 주님이 그곳에 있으셨습니다. 주님, 정말 맹물 같은 인생을 최상의 포도주로 변화시킬 창조주, 우리의 끊어진 기쁨을 이어 정말 우리의 참된 신랑이 되실 그분이 그곳에 계셨지요. 인간의 모든 가능성이 끝난 바로 그 지점에서 바로 주님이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결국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요, 정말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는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 혼인잔치를 연 이 집에서 예수님이 계셨다는 것이 얼마나 복인지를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복인 줄을 믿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순간 아무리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부자일지라도 이 상황을 쉽게 넘어갈 수 없습니다. 포도주는 우리가 알듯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시간을 돈으로 쉽게 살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시간을 뛰어넘는 위대한 주님이 그들과 함께 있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그 능력이 우리의 시간과 공간을 다스리며 역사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이 함께하는 것이 복이지요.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 인생의 과거마저도 흘러온 시간마저도 우리 인생의 재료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로마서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요. 로마서 8장 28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요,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이 모든 것에는 모든 시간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과거의 실수도 후회도 걱정했던 모든 것도 다 하나님 손에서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이지요. 결국 잔치의 가장 중요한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바로 예수님의 어머니는 이 예수님에게 가까이 나아갑니다. 3절 말씀이지요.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아멘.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한 랍비의 격언 중에는 이런 이야기가 있답니다. 포도주가 없으면 기쁨도 없다. 그만큼 유대 사회에서의 큰 잔치에 있어서 포도주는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니 정말 이 잔치를 준비하는 가정이 얼마나 열심히 잔치를 준비하며 포도주도 준비했을까요? 사실 오늘 이 장면을 통해 우리의 실질적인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즉 우리는 인생이라는 이 잔치를 준비함에 있어서요, 돈의 포도주를 비축해놓고 건강의 포도주도 비축해주고 어쩌면 사람들의 인정과 인기라는 포도주로 항상 항아리에 가득 채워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정도는 충분하겠지, 이 정도면 내 인생의 잔치는 끝까지 행복하겠지라고 생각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인생의 포도주는 반드시 떨어지는 때가 있습니다. 비워지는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외에 모든 것은 다 유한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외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오늘날 현대인의 특징을 한마디로 말하면 소진, 번아웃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더라고요. 열심히 살았는데 어느 순간 텅 빈 것 같고, 직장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자녀들도 다 키웠는데 마음속 깊은 곳에는 기쁨의 항아리가 말라버렸다라는 것입니다. 노인과 바다로 노벨 문학상을 탄 헤밍웨이를 아실 것입니다. 그는 세상이 부러워할 만큼 많은 포도주를 가졌습니다. 돈도 명예도 재능도 또 수많은 여인들의 사랑. 그의 인생은 그 잔치에서 그 포도주는 끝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요, 그의 마지막을 아십니까? 심각한 우울증과 알코올 중독으로 얼룩져서 결국 그는 총으로 생을 마감합니다.
그가 죽기 전에 남긴 일기에는 이런 글귀가 있다고 합니다. 나는 전기 플러그를 꽂아도 불이 들어오지 않는 필라멘트가 끊어진 전구와 같다. 내 인생은 텅 비어 있다. 노벨 문학상을 타고 세상의 모든 인기를 누리며 화려한 인생이었습니다. 자기의 힘으로 모든 포도주를 다 채워놓은 것 같았지만 결국 바닥나는 순간 그는 견딜 수 없는 공허함 속에 마지막 총으로 생을 마감했던 것이지요. 헤밍웨이 뿐일까요? 우리가 하나님 대신 의지하는 모든 것들, 내 인생에 끝없이 잔치를 하기 위하여 모아둔 포도주들은 다 소비되어지고 허비되어지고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언젠가는 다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유한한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예수님만 붙잡고 예수님으로 충만하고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또한 이렇게 말씀할 수도 있지요. 열심히 생활했는데요 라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열심히 노력하고 애써서 가꾸고 정말 준비하였을 수도 있지요. 사실 이 잔치집도 결코 부주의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예상도 하고 그날을 계산하여 어쩌면 충분히 준비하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상보다 사람들이 많이 온 거예요. 그래서 예상보다 날짜가 더 길어진 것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성실하게 준비해도 인생에는 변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저장 용량을 초과해 버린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혹시 그렇게 살았는데도 포도주가 남지 않아 사실 힘든 상황이 되진 않았습니까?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더 이상 버틸 힘도 없고 기쁨이 메말라 버린 것은 아닙니까? 오늘 본문에 이 집도 최선을 다하였지만 그 용량을 초과한 삶의 문제 때문에, 그 결핍 때문에 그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바로 그 결핍의 자리일지라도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예수님으로 충만한 삶은 그 결핍을 능히 이길 수 있을 줄을 믿습니다. 바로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갔지요. 마리아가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갔을 때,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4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사실 이 구절은 많은 오해를 낳기도 하였습니다. 저도 사실 어릴 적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이 여자라는 말, 이 단어가 좀 마음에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혹자는 마치 불효자처럼 보기도 하지만 이 여자라는 이 단어의 의미는요, 그 주석을 찾아보면 결코 거칠고 무례한 어법 단어가 아니라 당시에는 존경을 나타나는 단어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머니에게 여자여라고 말한 것은 그 당시로는 존경의 호칭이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마지막 대답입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예수님께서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서학자들은 이 본문을 이렇게 해석하지요. 요한복음 전체를 통하여 예수님이 말하신 내 때는 어느 때입니까? 바로 온 인류를 위한 십자가의 그 때입니다. 어머니 마리아는 지금 잔치집의 기쁨이 끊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지만 지금 예수님은 이 잔치집의 기쁨이 아니라 온 인류의 기쁨을 위한 그 구원의 기쁨을 위한 여정이 시작되었음을 의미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온 인류를 위하여 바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바로 그 여정 가운데 첫 번째 그 잔치집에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기적, 표적을 보여주셨던 것이지요. 포도주는 이 잔치집의 기쁨이지만 예수님은 온 인류의 기쁨이 되어 주십니다. 바로 그 십자가의 보혈이 바로 우리를 살리며 구원하며 영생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 바로 그때를 향하여 공생애를 시작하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궁극적인 구원의 기쁨을 우리에게 이루어 가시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의 현장을 결코 무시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오늘 본문 4장과 5장 사이의 간격은 정말 한 절 사이입니다. 사실 우리는 잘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예수님의 어머니로서 마리아는 예수님을 분명히 아셨기 때문에 내 때가 아니라는 그 말씀에도 불구하고 5절에 무엇이라고 하인들에게 명령하고 있습니까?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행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과 5절 사이에서는요, 정말 묘한 간격이 있습니다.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상황을 말씀드렸을 때 예수님의 대답은 우리가 기대하는 방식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이 말씀은 얼핏 들으면요, 거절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거리를 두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다음 장면, 마리아가 상처를 받고 돌아와서 체험하고 물러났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5장에서 하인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보게 되지요. 마리아는요, 예수님의 반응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 자체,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신뢰와 믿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이 즉시 문제 해결로 이어지지 않아도 이 상황을 다스리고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이 누구라고 마리아는 믿었습니까? 바로 예수님이라면, 지금은 그의 아들 예수라면 분명히 이 상황 가운데 역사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 신뢰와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사실 내가 원하는 방식의 대답을 듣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히 알고 그 믿음으로 나아갔던 것이지요. 사실 4절과 5절의 사이는 우리 삶에도 자주 나타납니다. 기도했는데 별일이 없는 시간들, 충분히 애썼다고 생각하는데 결과가 없는 시간들, 마음속에서 자꾸 이런 말이 올라오기도 하지요. 주님, 저는 정말 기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주님, 제가 할 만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아무 변화가 없습니까? 이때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이 있지요. 기도했다는 사실이 우리의 교만을 만들 때가 있고, 우리가 노력했다는 사실 때문에 우리는 낙심하기도 하고, 또 우리는 가끔 기도의 자리에서 내가 이렇게 했으니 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믿음은요, 하나님 앞에 내 성실을 증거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리아가 예수님을 신뢰했던 것이지요. 바로 그 신뢰 자리에 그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4절에서 5절의 사이는 우리의 삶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것처럼 보여지고 무엇인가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여지는 그 순간이지만, 그러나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분명하게 명령합니다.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이것이 진정한 믿음의 고백이지요. 아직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어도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아직 상황이 그대로여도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반드시 역사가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지요.
정말 믿음의 본질이 우리에게 무엇인지를 이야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믿음은 상황이 좋을 때만 생기는 감정이 아니고요. 믿음은 기도에 대한 대답이 펼쳐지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도 그래도 작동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시고 우리를 영원으로 이끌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당장 내 앞에 문제가 있고 결핍이 있어 기도하고 있고 또 그것을 위하여 애쓰고 있지만 어떠한 변화도 없을지라도 이것을 다스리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을 믿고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 안에 사는 삶의 결핍이 많이 있죠. 가정의 결핍, 관계의 결핍, 경제의 결핍, 마음의 결핍, 또 건강의 결핍, 이 수많은 결핍들이 나의 정체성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원래 우리 집은 이런 집이야. 원래 나는 이런 사람이야. 원래 내 삶은 늘 부족해서. 이런 마음이 굳어질 때가 있지요. 하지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빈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의 결핍의 현장 가운데 나와주셔서 우리의 삶을 역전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종종 우리가 기대하는 방식으로 주님이 반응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는 것 같을지라도 여전히 공허함과 그 공허한 세상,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운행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운행하시고 다스리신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그분을 향한 분명한 신뢰를 가지고 2026년 나의 결핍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신뢰와 믿음 가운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하지요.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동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6절에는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돌 항아리는 어떤 돌 항아리입니까? 바로 이 돌 항아리는요, 정결 예식을 위하여 사용되는 항아리입니다. 즉 손님들의 손과 발을 씻기고 그렇게 율법과 정통을 지켜 나아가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것은 이 돌 항아리는 빈 항아리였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은요, 기적은 화려한 돌 항아리, 금으로 만든 그릇, 그런 것으로부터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빈 항아리로부터 시작되어졌습니다. 정결 예식을 위하여 다 쓰여진 그 항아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였던 것이지요. 은혜의 원리는 이것 같습니다. 물이 가득 차 있었다면, 다른 것이 가득 차 있었다면 주님은 그것을 사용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빈 항아리에 분명히 맹물을 부어 놓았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지 않습니다. 주님이 쓰시는 사람은 바로 자기를 비워낸 사람입니다. 혹시 지금 우리 속에 무엇이 채워져 있습니까? 내 경험, 고집, 미래에 대한 염려, 해결되지 않은 분노, 세상의 욕심이 가득 차 있는 것은 아닙니까? 거기에는 하나님이 들어올 말틈이 없습니다. 이제 우리의 삶에 이 항아리를 비워내어야 합니다. 철저하게 비워질 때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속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만 가득 차 있습니까? 올해는 딱 이 한 가지를 부여잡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더 가까이, 하나님과 성도와 이웃과 또 감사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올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비워진 이 심령 안에 주님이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그리고 가득 채워주신 그 물을 떠서 가져다 주라 명령하였지요. 맹물을 채웠습니다. 이외에 만약에 항아리에 무엇인가 차 있었다면 그 무엇으로 인하여 변화되었다라고 말하겠지요. 그러나 크기는 빈 항아리였고 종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맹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렇게 떠다 준 그 맹물을 연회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9절 10절 말씀입니다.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것을 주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아멘. 맹물이 최고의 포도주로 변화된 것이지요. 여기에는 놀라운 영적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기적의 비밀은요, 순종한 사람만이 알 수 있습니다.
연회장이 포도주의 물에 감탄했지만 그는 어떻게 일이 되어진 줄을 모릅니다. 오직 말씀대로 물을 채우고 순종한 이에게 바로 이 물떠온 하인들만이 기적의 비밀을 알고 있죠. 사실 세상 사람들은 결과만 보고 감탄할 것입니다. 그러나 순종하는 성도는요, 이 결과 이면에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 손길을 체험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순종하는 자가 누리는 특권입니다. 올 한 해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베푸시는 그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손길을 직접 체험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는요, 주님은 나중을 더 창대하게 하십니다. 세상의 이치는 이 연회장의 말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좋은 것을 내고 나중에는 낮은 것을 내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들은요, 다 처음에는 화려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시들어져 버리고 그 기쁨은 사라져 버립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방식은 정반대입니다. 주님은 바닥난 인생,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우리 인생 가운데 함께 하여 주셔서 비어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정말 지금까지 맛보지 못한 최상급의 포도주를 만들어내시는 우리 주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바로 최고의 향기, 정말 깊은 맛을 내는 이 최상급의 포도주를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때로는 그 시작이 무너진 자리일 수 있습니다. 아무 맛도 향기도 색깔도 없는 맹물과 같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갈 때 주님이 우리의 인생을 최고의 포도주로 만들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물이 포도주로 바뀐 것이 아니라 가치를 바꾸신 것이죠. 우리 인생이 세상에 볼 때는 아무런 의미 없는 인생처럼 보이고 가치 없는 인생처럼 보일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자신을 내어놓고 예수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면 우리 안에 진정한 역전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네 능력으로, 너의 지혜로, 너가 가진 것으로 무엇을 하겠느냐라고 말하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정말 주님으로 충만할 때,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때 우리의 나중은 더 화려하고 최고 품질의 포도주가 되어줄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포도주는 반드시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인생의 이 결핍과 또 무너진 삶의 현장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특별히 마리아와 같은 신뢰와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보기에 아무 변화가 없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운행하시며 하나님은 다스리시며 하나님은 인도해 내주십니다. 그러므로 내 속에 있는 세상 것들을 다 비워내고 나를 비우고 예수님으로 충만하여서 예수님이 맹물 같은 우리 인생을 최상급 포도주로 만드는 그 은혜를 체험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